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새로운 트렌드가 주목받는 시대. 우리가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장소에서 조금은 느리게 시대의 흔적을 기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카메라 속에는 소멸하는 것에 대한 아쉬움과 아련한 감성이 생생하게 살아있죠. 서로 다른 시선으로 세상을 기록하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만나보시죠. 두 사람은 리모델링 공사가 한창인 동부창고에 나와 있습니다. 유학길에 올라 미술을 공부하고 다큐멘터리에 새롭게 도전하는 김기성 감독. 사진으로 묵묵히 잊혀져 가는 것을 기록하는 이재복 작가입니다.
촬영 좀 하셨어요?
네, 비둘기 좀 찍어보려고 그러는데, 비둘기가 옛날에 여기에 많이 있지 않았어요?
아, 비둘기. 맞아요. 지금 거의 다 사라진 것 같아요.
공사하는 장면 위로 비둘기들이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 걸 좀 찍고 싶은데 <laughs> 아무래도 저는 영상이다 보니까 어떤 움직임 같은 것들을 주로 기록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변화되는 과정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보는데,
저는 동부창고 촬영할 때 그 장노출 촬영을 해서 어쨌든 시간을 압축해서 사진 한 장에 넣는 거에 최대한의 에너지를 썼거든요. 그런 부분이 영상하고 좀 달랐던 부분인 것 같긴 해요.
동부창고는 과거 청주 연초제조창 동쪽에 담뱃잎을 보관하던 창고였습니다. 2004년 거대한 담배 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오랜 세월 방치돼 왔죠. 그런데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리모델링 과정을 거쳐 복합 문화 공간으로 새롭게 변신하는데요. 김기성 감독이 변화의 과정을 영상으로 기록했습니다.
동부창고에서 그런 과정들 리모델링을 거쳐서 이제 새로운 건물이 이제 완성이 되는 그 과정에서 거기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의 숙련된 그런 모습들이 되게 흥미가 있더라고요. 굉장히 능숙하고 숙련된 기술로 그런 기계를 다루거나 그렇게 공사를 하는 그런 모습 자체가 당시에는 좀 이렇게 흥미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이 창고 인근에 사는 이재복 작가는 지난 5년간의 변화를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동부창고의 원형은 리모델링과 함께 기억 저편으로 사라질 텐데요. 작가는 그동안의 촬영 사진을 모아 사진집을 냈고 초대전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시회 때 쓸 사진들을 미리 사전에 테스트 프린트를 하고 있고요. 전시 사진들이 사실은 여러 날 촬영이 된 건데 개별 날씨가 다 다르고 환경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획일된 모습으로 좀 전시를 하려고 이렇게 톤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빛이 고르지 않아서 조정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이런 사진도 지금 왼쪽이랑 오른쪽이 밝기가 달라서 서로 좀 조정을 좀 해주긴 해줘야겠어요. 이런 사진도 지금 옆에 가로등이 지금 빛이 들어왔는데 이런 제거를 조금 해줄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동부창고의 기록을 모아 그는 서울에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작가의 사진집을 본 갤러리 측이 먼저 전시를 제안해왔죠. 한 컷의 사진 속에는 다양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수공으로 하는 공장인데 자동화 시설이 돼 있는 공장으로 사람들이 다 이제 옮겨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여기는 이제 방치가 되었고, 여기에 무엇 할지 많은 사람들이 논의를 했고, 여러 가지 계획이 있었는데 5군데는 이미 이제 계획이 좀 마무리되어서 바뀌었고, 그 뒤에 2동이 지금 현재도 아직도 공사 중인 상황인 거죠.
2021년 올해 동부창고 본연의 기능은 완전히 사라집니다. 사진은 때로 백마디 말보다 더 깊은 여운을 남기기도 합니다.
5년 동안 촬영을 했고, 뭐 때로는 매일같이 갔던 시기도 있고, 뭐 한 달에 한 번 갔던 시기도 있고, 사실 뭐 도시 문화유산 이런 관점에서 건물을 짓거나 특히 건물을 부시기 직전에 뭐 법령에 의해서라도 사진 한 장씩 남긴다든지 어찌되었든 이런 기억들이 다 모여졌을 때 정말 기록 그 자체가 굉장히 좀 더 의미 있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사진집에서 출발한 동부창고 이야기는 갤러리에서 관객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제가 청주에서 살면서 동부창고를 가본 기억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굉장히 웅장하고 그리고 사실감 있게 이렇게 전시를 하셔서 되게 감동이고.
같은 주제, 다른 표현. 사진으로 또 영상으로 동부창고를 기록해온 두 작가가 만났습니다.
엄청 큰 나무.
두 사람은 오래전부터 서로 교류하던 사이였습니다.
철거하기 전에 찍은 사진들을 보니까 예, 좀 다르긴 하네요. 제가 찍은 영상들하고. 그리고 주로 이제 밤에 찍은 것들이 많아가지고 저는 밤에 찍은 컷이 한 컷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밤에 찍은 걸 보니까 또 느낌도 좀 다른 것 같고. 놓이느냐에 따라서 좀 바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작은 공간 같은 경우는 프로젝터가 아닌 모니터를 사용한다든지, 그럼 조금 더 이제 뭔가 미니멀하게
영상으로 보는 동부창고 역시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어떤 카메라로 톤을 만들고 어떤 종이와 어떤 사이즈, 그다음 어떤 인쇄 공법을 쓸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그 영상 같은 경우는 훨씬 컨텐츠 집중적이다라는 좀 인상을 받았고.
미술 작업을
영상의 이런 매력 때문일까요? 김기성 감독은 영상을 통해 기록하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용하려고.
오랜 세월 자리를 지켜왔지만 철거는 순식간이었습니다. 47년 만에 역사 속으로 사라진 청주 국정원 건물.
청주의 옛 사진들은 움직이는 풍경으로 거듭났습니다. 대학 시절 환경 조각과 미디어 아트를 공부한 그에겐 또 한 번의 도전이었습니다.
영상이란 매체를 다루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무언가를 기록해야 될 것들을 찾게 되는 것 같고, 그 주제에 있어서는 제가 조각을 했을 때, 뭐 설치 작업을 했을 때 가졌던 그런 주제들의 연장선으로 영상이란 매체로 그 주제를 이제 계속 작업하게 되는 거였어요.
김기성 감독의 오랜 영상 주제는 사라져가는 풍경. 그가 카메라를 들고 거리로 나섰습니다. 도시에 심겨진 은행나무를 찍고 있는데요. 이 나무는 왜 뿌리를 드러낸 채 서 있는 걸까요?
이 동네가 여기 은행나무들이 쭉 이렇게 심겨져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도시재생 사업을 하면서 이 은행나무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이슈가 좀 있었고, 그래서 그것들을 좀 확인해 보기도 하고 실제로 나무들이 어떻게 잘려나간 것들도 있고 하다고 하더라고요.
기록은 물음에서부터 시작됐죠. 이 나무는 왜 베어졌을까? 공사는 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일까? 감독이 영상에 담은 또 하나의 현장이 있습니다. 올해 서울환경영화제 대상을 수상한 다큐멘터리 영화 복명주공입니다.
이 동네는 강아지도 엄청 많았어요. 고양이도 많았고.
아파트라는 거를 실질적으로 이제 본 거는 그때 처음이었었죠. 뭐 새로운 형태의 그 주거 환경에 이제 살게 됐으니까 뭐 좋았죠, 뭐. <laughs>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복명주공이라는 곳을 갔을 때 이제 다른 아파트 단지와는 굉장히 분위기라든지 뭔가 느낌이 달랐거든요. 그래서 좀 호기심이 좀 생겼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곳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좀 찾아보게 되고 또 그곳에서 살았던 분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도 좀 궁금하고 그래서 이렇게 계속 이제 조사를 하다 보니까 영화로 좀 만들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촬영하게 됐습니다.
여기 마냥 어디 운동하고 싶으면 이런 데라도 한 바퀴씩 돌아다니고 이런 데가 어디서 나무도 많고.
영화 촬영 과정에서 감독이 특히 주목한 모습이 있습니다. 30년 세월 자리를 지켜온 나무들이 재개발이라는 명목하에 잘려져 나가는 순간이었죠.
마치 나뭇가지가 이렇게 땅에 떨어질 때 나는 그 부러지는 소리가 제 몸 일부에 어디 뼈가 부러지는 듯한 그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영화를 통해서 어쨌든 극장에 오셔서 그 영화를 보시는 관객들에게 제가 그 촬영하면서 느꼈던 어떤 그런 고통스러움 그런 것들을 영화관에는 짧은 시간이라도 관객들에게 조금 전달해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이 살기는 좋았어요. 조용하고 뭐 우리도 뒤에 뭐가 엄청 많이 달리거든. 동네 사람들 다 따가서 그거 담아서 차 끓이거든.
아, 이런 데 드물어요. 여기 마냥 어디 운동하고 싶으면 이런 데라도 한 바퀴씩 돌아다니고 이런 데가 어디서 나무도 많고.
현재 복명주공 부지는 건물과 나무 모든 것이 철거되고 재개발이 예정돼 있습니다. 사진을 찍는 이재복 작가도 동네의 오래된 골목길로 길을 나섰습니다. 빨간 벽돌집이 눈에 띄는 오래된 마을. 이곳의 풍경들을 사진에 담고 있는 중입니다.
북적였던 풍경은 오래된 과거. 자녀들은 떠나고 부모 세대가 주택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택들이 사실은 거의 소멸 직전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주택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지 않은데, 여기에도 이제 원래 사셨던 원주민들, 오래되신 분들이 돌아가시거나 이 주택을 포기하시면 다음에도 이런 집들이 남아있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요.
과거 북적였던 놀이터도 부쩍 한산해졌죠. 골목대장 아이들은 놀이터를 떠났고 학생 수도 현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동네는 80년대 중후반에 생겨난 마을인데요. 그때 태어났던 아이들은 지금 사실 이 동네 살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놀이터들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용하지 않으면 사라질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시대에 맞게 변화해야 될 텐데 그러기 전에 사진을 좀 촬영하고 있습니다.
동네의 삶과 역사를 기록하는 이재복 작가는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카메라를 든 시민 사진가들인데요. 카메라 공부를 함께하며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우암동의 이제 오래된 풍경들, 아니면 지금 이제 청년들이 새로 만든 공간들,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변화하는 모습들을 사진으로 담고 있습니다.
오래된 골목길에는 삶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습니다. 잊혀진 마을의 역사도 들을 수 있죠.
옛날에는 여기가 철길이었어.
철길.
여기가 저쪽에가 이 철로가 이렇게 쫙 나오면서 그래서 지금 이 철길 여기가 개발이 이제 옛날 청주역이에요.
아, 그래요? 아, 여기가 청주역? 청주역.
그렇지.
아, 그렇구나.
청주역이었다가.
네네.
한 장의 사진 속에는 골목길 토박이의 인생과 잔잔한 미소도 함께 담겨져 옵니다.
우암동 여기 오래 오래 20년 이상 여기를 지키고 계시고 또 살고 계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옛것의 어떤 기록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진을 나름대로 찍고 있어요.
이재복 씨의 작업실은 시민의 소통 공간인 동네 기록관으로 활용됩니다. 소통의 징검다리가 되어주는 건 동네 곳곳을 누비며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시골에서 이제 살았기 때문에 제사 때나 돼야지 볼 수 있었고 부모님들 환갑 때, 칠순 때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이렇게 쌌어요. 근데 먹지도 않아요, 지금은 애들이. 근데 저는 이게 우암시장에서 이걸 본 건데 옛 추억 같은.
약간 지금도 뭐 간식으로 자주 먹는 것 같아요.
맞아. 네, 먹어요.
이런 사탕들은 아무래도 진짜 먹을 기회가 적긴 적어졌고.
없어져가.
무심코 지나칠 법한 소소한 우리 주변의 풍경들이 사진을 통해 기록되고 되살아나죠.
과연 사진의 목적은 기록인데 그럼 무엇을 기록하고 우암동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래서 이제 여기저기 일상 또 삶의 일부 이런 거를 이제 찾으면서 사진을 찍으러 다녔었는데.
저희들이 단순하게 이렇게 사진으로 기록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모아지고 또 전시를 통해서 시민들에게 보여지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우암동의 모습들을 계속 후대까지 이제 보여지는 거지요. 예, 기록으로 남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는 말했죠. 사진을 좋아하는 이유는 사진은 영원히 지나간 순간, 다시 올 수 없는 순간을 남겨주기 때문이라고. 이재복 작가도 그 순간을 담다 보니 어느덧 사진 경력 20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민들과 함께 만든 사진책들이에요. 자신들의 기억들을 모아서 자기가 원하는 형태로 책을 편집하고 한 권씩 같이 만들어봤던 그런 수업 결과물들입니다. 특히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고 그런 사진들도 대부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편집만 잘해도 의지만 있으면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구나 하는 어떤 실험적인 생각에서 출발을 했었어요.
좋은 사진이란 이야기를 담고 있어야 한다는데요. 이재복 작가와 시민들이 함께 만든 사진 속에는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사위에게 딸의 이야기를 사진집으로 선물한 장모님. 칠순 어머니를 위해 자식들이 만든 사진집까지 다양하죠. 이렇게 작가와 시민들이 함께 만든 사진집은 30여 권에 이를 정도입니다.
그 주변 같이 만드셨던 분들 그리고 가족들이 대부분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자기 딸에게 선물해주기 위해서 사진들을 모아서 편집해서 정리를 한다든지, 부부가 그 결혼 초창기 시절을 생각하며 지나온 세월의 사진들을 좀 다시 모아서 정리해본다든지, 누구나 다 인생의 이야기가 있고 굴곡이 있고 그 상황의 변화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정리하면서 또 다른 사람에게 많은 에너지를 주게 되더라고요.
이재복 작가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이 있습니다. 바위로 담을 만들 정도로 돌이 많아서 담바우 마을로 불리는데요. 가족과 친척들이 사는 고향이기도 합니다.
와, 몇 주 만에 왔는데도 그새 또 달라졌네. 꽃도 또 지고.
꽃처럼 웃는 어머니가 반겨주는 곳이기도 하죠. 이재복 작가가 사진기를 잡은 건 아마도 이런 모습을 찍어주면서부터일 겁니다. 무심한 듯 찍어온 고향의 사진들.
집안의 이야기를 사진으로 남기는 것들이 좀 전체적으로 남겨야겠다는 어떤 그 확산의 씨앗이 됐던 것 같아요. 지금은 매체가 좀 발달해서 사진뿐만 아니고 영상도 그렇고 글도 그렇고 더 많은 것들을 더 쉽게 기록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다고 생각하는데요. 단순히 공간뿐만 아니고 가족들의 이야기, 얼굴, 사는 방향, 지금 생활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더 다각도로 기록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의식을 만들어주는데 이 집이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담바우 마을 가족 이야기는 한 권의 사진집으로 출간했는데요. 사진만 봐도 가족이 살아온 세월과 역사를 읽을 수 있죠.
사라져가는 풍경을 담기 위해 이곳에서도 카메라를 놓지 못하는 작가. 그가 앞으로 담고 싶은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곳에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어떤 가치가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좀 찾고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뭐 환경 이슈가 굉장히 활발해서 뭐 나무를 벤다든지 특히 이런 변화의 얘기가 되게 많은데, 지금은 또 그게 되게 사회적으로 필요한 어떤 부분이구나 이런 걸 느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런 시간들이 반복적으로 계속 좀 가능하다면 충분히 추후에 좋은 결과물들이 많이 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김기성 작가도 다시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동네에 새롭게 심겨진 은행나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제 남기는 어떤 그런 기록이 이게 있었던 일을, 있었던 사실을 내가 기록한 것이다, 거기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질문들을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을 좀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좀 계속 이제 찾아가는 과정도 어떤 그 기록하는 행위 자체보다도 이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 질문을 가질 수 있을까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서 좀 기록을 계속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기록하는 작가들. 일상에 대한 남다른 시선으로 시간과 공간, 이야기를 기록하는 두 사람. 앞으로도 이들의 이야기가 계속되길 바랍니다.